그녀는 나이를 먹지 않는다. 시간이 흘러도 그녀의 눈빛은 여전히 따뜻하다. 왜일까? 한 여인이 있다. 세월 속에서 여러 번 무너졌고 슬픔과 상실을 경험했다. 그러나 그녀는 굳어지지 않았다. 오히려 더 가벼워졌고 내면의 빛이 깊어졌다. 젊을 때의 그녀는 많은 것을 원했고 두려움 속에서 흔들렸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녀는 알게 되었다. 겉모습이 사라져도 영혼이 빛나면 사람은 늙지 않는다는 것을. 칼 융은 이렇게 말했다. 영혼이 성장할 때 얼굴도 함께 변한다. 겉으로 보이는 나이가 아니라 내면에서 자라는 깊이가 그녀를 나이를 초월하게 만든다. 오늘 이 영상에서 우리는 묻는다. 왜 어떤 사람은 시대에 묶이지 않는가? 왜 어떤 이는 고단한 세월 속에서도 항상 빛나는가? 그 비밀은 단순하다. 나이는 숫자일 뿐 진정한 노화는 영혼의 쇠퇴에서 시작된다. 이제 우리는 그 문을 연다. 영혼이 어떻게 빛나며 그 빛이 어떻게 시간을 넘어서는지. 그녀는 늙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녀의 영혼이 빛나기 때문이다. 나이를 먹는 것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는 운명이다. 피부는 느슨해지고 머리카락은 희어지고 관절은 서서히 말이 줄어든다. 몸은 하루하루 중력에 순응하고 세상의 리듬과도 조금씩 어긋나기 시작한다. 이 모든 변화는 피할 수 없다. 그러나 그 변화에 영혼이 끌려갈 필요는 없다. 육체의 늙음과 영혼의 늙음은 전혀 다른 것이다. 몸은 시간에 순응하지만 영혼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더 젊어질 수도 더 일찍 쇠퇴할 수도 있다. 칼 융은 이렇게 말했다. 영혼이 성장을 멈추는 순간 진정한 노화가 시작된다. 그는 나이가 드는 것보다 더 무서운 건 내면이 굳어지는 것이라고 보았다. 많은 사람들이 늙는다는 사실에 괴로워한다. 하지만 그 괴로움의 본질은 신체 변화 때문이 아니다. 실은 우리가 더 이상 배우지 않고 꿈꾸지 않고 변화를 받아들이지 않을 때 비로소 영혼이 늙기 시작한다. 누구나 어린 시절에는 눈이 반짝인다. 작은 것에도 감동하고 모든 것의 가능성을 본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세상에 익숙해지고 상처를 피하려고 방어를 배우고 새로움 대신 익숙함 속에 안주하기 시작한다. 그때부터 우리는 늙는다. 생물학적 노화는 삶의 일부이지만 정신적 노화는 선택이다. 많은 어른들이 스스로를 이렇게 말한다. 나는 이제 예전 같지 않아. 하지만 그 말 속에는 육체의 퇴화보다 더 깊은 자기 자신을 포기한 감정이 깃들어 있다. 시간이 흐르면서 누구나 지친다. 삶은 단순하지 않고 잃어버린 것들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한다. 하지만 진정한 성장은 그 지친 마음 위에 피어난다. 더 단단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 유연해지는 것.
칼 융은 영혼의 유연성을 강조했다. 그는 인간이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자기 안의 그림자와 빛을 더 통합해가는 개성화 과정, individuations로 더 깊은 존재가 될 수 있다고 보았다. 시간이 축적되는 만큼 영혼은 더욱 투명해질 수 있다. 당신은 아마도 이런 사람을 본 적 있을 것이다. 주름진 얼굴이지만 그 안에 아이 같은 순수함이 있고 세상을 여러 번 살아낸 눈빛이지만 아직도 처음처럼 듣고 처음처럼 웃는 사람. 그런 사람은 나이를 먹었지만 굳지 않았다. 경험은 많지만 다치지 않았다. 그녀는 그렇게 말할지도 모른다. 나는 살아있는 동안 계속 배우고 있어요. 그래서 내 안은 여전히 젊어요. 그녀는 젊어 보이려고 노력한 게 아니다. 단지 자신의 마음을 포기하지 않았을 뿐이다. 영혼이 빛나는 사람은 고통을 부정하지 않는다. 상처를 피하지도 않는다. 오히려 그것들과 함께 살아간다. 그렇게 삶을 껴안은 사람만이 세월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다. 몸이 늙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다. 하지만 마음이 굳는 순간 영혼은 그 자리에서 멈춰버린다. 그리고 그 멈춤이 진짜 늙음의 시작이다. 그러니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은 이것이다. 나는 지금 나이를 먹고 있는가? 아니면 단단해지고 있는가? 다치고 있는가? 멈추고 있는가? 성장은 부드럽다. 성장은 유연하다. 성장은 열린다. 성장하는 사람은 늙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의 영혼은 여전히 흘러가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종종 묻는다. 왜 어떤 사람은 어둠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는가? 그녀는 상실을 경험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자신을 믿지 못했던 시간들, 무너진 꿈, 그리고 침묵 속에서 혼자 견뎌야 했던 밤들. 그녀는 부서졌다. 하지만 무너지지 않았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그녀는 고통을 숨기지 않았다. 오히려 그 고통을 품었다. 정면으로 마주했다. 그리고 그 안으로 들어갔다. 그 순간부터 그녀의 영혼은 빛나기 시작했다. 칼 융은 말한다. 빛을 찾으려면 먼저 자신의 어둠을 들여다보아야 한다. 내면의 빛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다. 그것은 눈부신 긍정이 아니라 삶의 어두운 계곡을 지나온 사람이 얻는 조용한 투명함이다. 그녀는 자신의 상처를 외면하지 않았다. 눈을 돌리지 않았다. 그리고 그 상처가 품고 있던 메시지를 들었다. 그 순간 통합이 일어났다. 융은 이것을 개성화 과정이라 불렀다. 빛과 그림자의 통합. 자기 셀프의 중심으로 다가가는 여정. 이 여정은 자신이 감추고 싶었던 면들과 화해하는 일에서 시작된다. 우리는 보통 내면의 그림자를 밀어낸다. 부끄러움, 분노, 질투, 슬픔, 수치심. 그 모든 감정들이 나를 약하게 만든다고 믿는다. 그래서 감춘다. 그러나 감추어진 것들은 사라지지 않는다. 감정은 억누를수록 더 큰 어둠이 되어 우리 안에 남는다. 그리고 마침내 빛을 가린다.
그녀는 달랐다. 그녀는 그림자에게 자리를 내주었다. 울었다. 묵상했다. 용서했다. 자신을 품었다. 그 순간 고통은 더 이상 적이 아니었다. 고통은 스승이 되었다. 상처는 빛이 통과하는 창이 되었다. 상처는 닫히면 어둠이 된다. 하지만 열리면 그 안으로 빛이 들어온다. 그녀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았다. 왜냐하면 이제 자신의 어둠조차 자신의 일부임을 받아들였기 때문이다. 그 받아들임이 영혼의 공간을 넓혔다. 깊은 침묵과 통과의례를 지나온 사람만이 얻을 수 있는 내면의 여백. 그 여백에서 영혼의 빛은 태어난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아우라란 사실은 마음속 통합의 깊이이다. 분리된 자신을 하나로 모은 사람, 갈라졌던 내면의 조각들을 다시 껴안은 사람만이 진짜 빛을 낼 수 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그저 말없이 미소를 짓는 듯해도 그녀는 알고 있다. 그 미소가 어떤 어둠을 지나온 끝에 피어난 것인지. 그것이 진짜 빛이다. 그것이 그녀가 늙지 않는 이유다. 그녀는 젊어 보이기 위해 애쓰지 않았다. 그녀는 단지 자신을 잃지 않았다. 우리는 외면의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무언가를 덧붙이고 지우고 숨기려 한다. 그러나 그녀는 달랐다. 그녀는 덜어내고 놓아주고 다시 연결되었다. 칼 융은 내면의 여성성을 아니마, 애니마틱라고 불렀다. 아니마는 단순한 여성적인 성질이 아니라 영혼이 세상을 느끼는 방식, 깊은 무의식과 연결되는 다리, 회복력과 창조성의 근원이다. 그녀는 자신의 아니마와 싸우지 않았다. 오히려 귀를 기울였다. 자신의 직관에 따르고 눈물의 흐름을 억누르지 않고 삶의 미세한 리듬을 감각하며 살아갔다. 그녀는 강해지기 위해 자기 감정을 억누르지 않았다. 오히려 진짜 강함은 부드러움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알았다. 세상의 소음이 아닌 자기 내면의 속삭임을 따라갔다. 그리고 그 속삭임은 언제나 진실한 방향으로 이끌었다. 아니마는 단순히 여성에게만 있는 힘이 아니다. 모든 사람 안에 존재하는 영혼의 여성적 원형이다. 하지만 여성은 특히 그 에너지와 가깝다. 삶을 감싸 안고 상처를 돌보며 죽음을 지나 생명을 잉태하는 그 신비의 에너지를 본능적으로 품고 있다. 그래서 고통을 겪은 여성은 더욱 깊어진다. 그녀는 상처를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는다. 그 안에서 의미를 찾고 그 위에 새로운 생을 길러낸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속삭인다. 내가 잃어버린 시간은 헛되지 않았다. 나는 거기서 새로운 나를 잉태했으니까. 융은 말한다. 여성적 에너지는 변화 그 자체다. 그것은 끝없이 다시 태어나는 순환의 힘이다. 무너짐 속에서 새로운 질서를 낳는 능력. 그녀는 젊은 시절보다 오히려 지금 더 깊고 아름답다. 왜냐하면 이제는 겉모습이 아닌 진실된 에너지로 존재하기 때문이다.
세월이 얼굴을 바꿀 수는 있다. 하지만 영혼의 에너지가 흐르고 있다면 그 얼굴은 오히려 더욱 빛난다. 그 빛은 화장이나 옷으로 흉내낼 수 없다. 그 빛은 삶을 통과해온 자만이 지닐 수 있는 빛이다. 그녀는 창조했다. 무언가를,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어떤 것을. 그리고 그 창조는 상처와 용서와 통합에서 비롯된 것이다. 진정한 여성적 에너지는 회피가 아니라 돌파다. 억제가 아니라 표현이다. 잊는 것이 아니라 끌어안는 것이다. 그녀가 늙지 않는 이유는 그녀가 자기 자신과 다시 연결되었기 때문이다. 아니마는 우리에게 묻는다. 당신은 지금도 당신 안에 생명을 느끼고 있나요? 그 질문에 예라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늙지 않는다. 그는 계속해서 피어나기 때문이다. 삶은 우리를 지치게 만든다. 그 지침은 육체의 피로를 넘어 마음속 깊은 곳까지 번진다. 그리고 어느 날 문득 거울 속에 예전보다 무거운 표정을 보게 된다. 빛나던 눈은 흐려지고 미소는 자주 사라진다. 하지만 그녀는 다르다. 세월은 그녀에게 많은 것을 빼앗았지만 그녀는 여전히 가볍다. 그녀는 여전히 반짝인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그녀는 자신의 영혼을 돌보는 방법을 알고 있다. 육체를 가꾸듯 영혼에도 습관이 필요하다. 일상의 태도가 쌓여 영혼의 색을 만든다. 작은 실천들이 모여 내면의 에너지를 회복시킨다. 칼 융은 말했다. 무의식을 존중하는 자만이 의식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 그 말은 곧 자기 내면과 정기적으로 만나는 사람이 삶을 능동적으로 끌고 갈 수 있다는 뜻이다. 그녀가 실천한 것들은 거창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심장을 다시 뛰게 만들었고 영혼을 다시 젊게 만들었다. 첫째, 감사, 마음의 빛을 여는 열쇠. 그녀는 하루를 시작할 때 잃어버린 것보다 남아있는 것을 먼저 떠올렸다. 감사는 있는 것을 인식하게 만들고 그 인식은 결핍의 에너지를 걷어낸다. 감사는 에너지의 방향을 바꾸는 첫 번째 의식이다. 둘째, 용서. 막혀있던 흐름을 여는 문. 그녀는 미워했던 사람을 용서하지 않았다. 그 사람과 연결된 채로 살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용서했다. 용서는 약함이 아니라 내 안의 에너지를 다시 흐르게 만드는 강한 선택이다. 미움은 오래 붙잡고 있을수록 자기 자신을 녹슬게 만든다. 그녀는 말한다. 용서는 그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이에요. 셋째, 창조, 죽은 감정을 깨우는 불꽃. 그녀는 노래했다. 그녀는 글을 썼다. 그녀는 손으로 무언가를 만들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았다. 창조는 결과물이 아니라 에너지의 표현이기 때문이다. 창조하는 사람은 멈추지 않는다. 그는 여전히 살아있다는 증거를 남긴다.
융은 상상력과 예술을 무의식을 해방시키는 열쇠로 보았다. 창조는 억눌린 감정에게 목소리를 되찾아주는 행위다. 넷째, 묵상과 침묵, 영혼의 근원과 다시 만나는 시간. 그녀는 매일 잠시 멈췄다. 어느 순간에도 휴대폰을 내려놓고 창밖의 나무를 바라보거나 조용히 눈을 감고 숨을 들이쉬었다. 그 고요함 속에서 잊고 있던 자기 자신이 다시 들려왔다. 세상은 시끄럽다. 정보는 넘쳐난다. 그러나 영혼은 소란 속에서 자라지 않는다. 영혼은 침묵과 단순함 속에서 회복된다. 묵상은 철학이 아니라 삶의 방식이다. 내면과 다시 연결되는 시간은 우리에게 잊고 있던 질문을 되살린다. 나는 지금 나답게 살고 있는가? 그녀는 삶을 통제하려 하지 않았다. 삶과 싸우기보다 삶과 춤췄다. 그녀는 계획을 짜기보다 느끼는 쪽을 선택했다. 그녀는 판단 대신 존재를 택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영혼은 다시 젊어졌다. 우리는 시간을 두려워한다. 달력에 적힌 숫자가 쌓일수록 삶이 사라지고 있다고 느낀다. 젊음은 멀어지고 거울 속의 모습은 낯설어지며 예전의 생동감은 흐릿해진다. 그러나 칼 융은 전혀 다른 시선으로 노화를 바라보았다. 그에게 시간은 소멸이 아니라 통합이었다. 노화는 쇠퇴가 아니라 귀향이었다. 그는 말했다. 삶의 전반부는 세상으로 나아가는 여정이라면 후반부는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오는 여정이다. 몸은 약해지고 속도는 느려지고 소리 없는 고독이 늘어날 수도 있다. 그러나 그 모든 변화 속에서 한 가지는 점점 더 선명해진다. 내면의 목소리, 진짜 나의 중심, 흔들림 없는 나의 본질. 융은 그렇게 말했다. 후반기의 삶은 질문이 바뀐다. 무엇을 얻을 것인가에서 무엇으로 남을 것인가로. 그녀는 바로 그 질문 앞에 섰다. 젊은 날의 목표와 욕망을 지나 이제는 어떻게 존재할 것인가를 묻는다. 그녀는 빠르게 살기를 멈췄다. 대신 깊게 살기를 선택했다. 누구보다 조용하지만 그녀의 존재는 더 크고 따뜻하게 느껴진다. 그것은 세월이 만들어준 깊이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녀는 알게 되었다. 삶은 완벽해지는 것이 아니라 통합되는 것이라는 걸. 상처도 후회도 잃어버린 시간도 더 이상 지워야 할 흠이 아니다. 그 모든 것이 모여 지금의 나를 완성해 주었다. 세상이 알려주는 아름다움이 빛나는 피부와 탄력 있는 몸이라면 그녀가 아는 아름다움은 용서할 줄 알고 조용히 들어줄 줄 알고 눈빛만으로 위로할 수 있는 사람에게서 나온다. 그녀는 더 이상 젊지 않다. 그러나 그녀는 늙지도 않았다. 그녀는 단지 깊어졌다. 더 넓어졌다. 더 투명해졌다. 그래서 그녀를 보면 나이는 의미를 잃는다. 시간이 흐른 것이 아니라 빛이 축적된 것처럼 느껴진다. 진정한 젊음은 숫자에 있지 않다. 그것은 의식의 상태에 있다.
깨어있는 사람, 내면과 연결된 사람, 자기 삶을 품은 사람은 언제나 빛난다. 시간은 우리에게 말하지 않는다. 너는 늙고 있다. 시간은 단지 거울처럼 보여줄 뿐이다. 당신의 영혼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무엇과 화해했는지. 그녀가 늙지 않는 이유는 그녀가 시간을 거부했기 때문이 아니라 시간과 화해했기 때문이다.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고 시간을 함께 걷기로 했기 때문이다. 그녀의 눈빛은 말해준다. 나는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의 나도 참 좋습니다. 그 미소는 말해준다. 나는 더 이상 세상에 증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나는 나로서 충분합니다. 바로 그 순간 그녀는 다시 젊어진다. 영혼은 그렇게 다시 피어난다. 그녀는 늙지 않았다. 그녀는 살아낸 것이다. 그녀는 이겨낸 것이 아니라 안아준 것이다. 상처를, 잃어버린 것들을, 삶의 모서리를. 사람들은 묻는다. 당신은 어떻게 그토록 평온한가요? 그녀는 말하지 않는다. 그저 웃는다. 그 미소 안에는 말하지 못한 수천 개의 밤과 수없이 흔들렸던 마음이 녹아있다. 그녀는 젊음이 무엇인지 안다. 그것은 피부의 탄력도 빠른 걸음도 아니다. 그것은 여전히 사랑하려는 마음이고 아직도 느끼고자 하는 의지이며 끝내 자신을 놓지 않은 태도다. 그녀는 늙지 않았다. 그녀는 영혼의 빛을 놓지 않았다. 칼 융은 말했다. 삶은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과정이다. 그녀는 그 여정을 끝내 거부하지 않았다. 숨고 싶을 때도 멈추고 싶을 때도 있었지만 그때마다 조금씩 다시 자기 자신에게 돌아왔다. 그래서 그녀는 늙지 않았다. 그녀는 완성되어 가고 있는 중이었다. 당신은 지금 어디쯤 와 있나요? 당신의 영혼은 지금 어떤 빛을 내고 있나요? 혹시 너무 오래 스스로를 잊고 있었던 건 아닌가요? 혹시 여전히 누군가에게 인정받기 위해 진짜 자신의 소리를 억누르고 있는 건 아닌가요? 이제는 내면의 그림자와 화해할 시간입니다. 고통과 실패마저도 당신의 일부로 껴안을 때 그 순간에 당신의 영혼은 다시 빛나기 시작합니다. 그녀처럼 말이죠. 그리고 이 영상이 당신 안에 그 작은 빛을 조금이라도 일깨웠다면 당신의 느낌을 당신의 언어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한 문장이 누군가의 하루를 구할지도 모릅니다. 이것이 우리가 서로를 빛나게 하는 방법입니다.